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렐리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로제의 종목 추천 시간이고요. 어, 로제라고 생각하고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로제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로제스 종목 추천 지난번에도 맞춘 내일 급등할 리튬주 이 종목. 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로제입니다. 오늘은 핫한 리튬주, 다음 차례가 어떤 종목일지 그중 리튬 플러스 관련주로 엮여있는 세 종목을 추천드려 볼게요. 참고로 이번 주만 해도 주식언니 무료방, 유료방에서는 이브이 첨단 소재, 넥스턴바이오, 이엔플러스, 하이드로리튬, 포스코엠텍, 경동인베스트, 대보마그네틱 등 많은 리튬주 추천이 나왔었죠. 차트 분석 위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난번 과대낙폭주로 추천드렸던 하이드로리튬입니다. 사실 오늘 로제반에서 매매했는데요. 정말 높은 자리임에도 자리 지켜주며 옆으로 파동을 만들어 보이는데요. 오늘도 십일선 지지 보이며 외인과 기관이 담아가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네, 보이시죠? 어, 리튬주 중에서는 거래대금이 가장 큰 녀석으로 리튬 대장주로서의 면모도 보입니다. 얼마나 상승할지는 알 수 없지만 계속 관심 종목에 두고 봐야 할 만하네요. 매매 시나리오는 내일 바로 양봉으로 올릴지 한두 차례 음봉을 만들었다 양봉을 내뿜을지 그어드린 선과 지지라인을 참고하셔서 시나리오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높은 자리라 투매성 음봉도 출현할 수 있으니 지지라인 꼭 확인 철저히 하시고 목표가는 높지 않게 신고가 부근부터 분할로 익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어드린 자리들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죠. 어, 다음 종목으로는 에이에프더블유입니다. 다른 종목들에 비해 조금은 관심을 덜 받은 종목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앞전 상승 파동을 만들 때 양봉들이 어, 다른 종목들보다는 윗꼬리가 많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재차 상승 시에도 윗꼬리 만들고 내려올 수 있는 부분을 염두하여 매매하심이 좋을 것 같고요. 또 윗꼬리 만든 중간중간 오히려 사모은 듯한 느낌도 있고 어, 현재 자리 육십일선 위 지지하는 듯한 모습으로 이쁘게 자리 만들어주어 내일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줄지 기대해 볼만 합니다. 항상 지지 확인하시고 목표가는 박스권 저항으로 보이는 사천오백육십 원 부근 정도로 보시고 중간 이평선 저항대 받고 내려올 가능성도 꼭 체크하시며 매매해 보세요. 여기 중간 이평선이라고 하면 아마 사천사백 원 부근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 다이나믹 디자인입니다. 최대주주 이브이 첨단 소재와 함께 리튬주로 부각되어 있고 또 전환권 청구 행사했던 넥스턴바이오도 짝꿍처럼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연속 사 상한가를 달성했던 종목이라 역시 조정 또한 깊이 나와주었는데요. 하락 후 약 횡보 흐름을 느낌을 주다가 수급이 들어오며 재반등을 시작합니다. 최근 네옴시티 테마와 리튬 테마가 투톱을 이룰 만큼 리튬주들이 강세인데요. 첫 수급은 조정 중 반등인가로 볼 수 있으나 추가 상승하며 기존 들어왔던 수급 이상 매수세가 들어오며 다음날 상한가를 마감합니다.
그 다음에 매물대 저항으로 보이는 상한가 부근을 갭으로 올려, 어, 갭으로 올려 상승 후 윗꼬리를 만들고 내려온 모습인데요. 오늘 음봉으로 갭 메꾸며 약 조정 나오는 듯 모습이나 이평선 돌파 직전 부근에 지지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내일 반등이 얼마나 나올지는 알 수, 알 수 없으나 개인적으로는 상승 기대감이 좀 더 큽니다. 박스권을 만들지, 박스권을 돌파하며 급등하는 모습을 만들지 이평선 지지와 그어드린 라인 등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추가로 오늘도 급등 나와주었던 경동인베스트와 대고, 대보마그네틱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종목 모두 신고가 랠리 중인데요. 경동인베스트는 신고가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고 대보마그네틱은 오늘 신고가를 뚫고 올라주며 추가 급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두 종목 다 큰 거래대금을 터뜨리며 올라갔던 만큼 높은 자리지만 또 한 번 강한 시세로 집중된다면 당일 단타로 짧게 수익 구간 목표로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경동인베스트는 당연히 어, 십사만 원 신고가 부근부터 분할 매도, 어, 대보마그네틱은 윗꼬리 부분 고점 팔만 구천구백 원부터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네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오늘도 긴 글, 긴 영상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도움드리는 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주식언니는 다른 어떤 업체보다 진정성 있고 책임감 있게 리딩하고 있으니 믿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주식언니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십이월 반 내일까지 이벤트 연장한다고 하니 꼭 여러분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일 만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있다가 어, 내일 픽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바이.